안녕하세요. PAPER의 해적방송 What a fucking English의 멋쟁이 English trainer 김원입니다. 늘 아침에 방송을 하다가 오늘은 저녁에 방송을 하고 있는데 분위기가 좀 다를지 어떨지 모르겠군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어쨌든 어제는 뭐더라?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이라는 문장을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너 시간이 있냐? 그런 질문이 아니고 지금 몇 시냐? 지금 몇 시에요? 그런 질문이죠. Do you have the time? 이런 게 정말 생활 영어인 것 같아요. 교과서에서 배우지 못한. 저는 교과서에서는 이건 못 배웠었거든요. Do you have the time? Yeah. 오늘은 이제 처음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과 인사를 하고 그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게 제일 관건이잖아요. 뭐 만나서 인사하고 악수하고 나서 아, 선생님 혹시 무슨 일 하시는 분이신지 뭐 이렇게 가게 되잖아요. 무슨 파티에서 누굴 만나든 어쩌든 누구 소개로 뭐 인사를 하게 되든 하면 하시는 일은 뭐 등산에서 <laughs> 등산 갔다가도 누구 만나면 아, 그 선생님은 요즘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신지 뭐 이렇게 그 사람을 파악하는 가장 중요한 척도? 네. 그 사람의 직업을 알면 그 사람에 관한 한 50% 정도의 정보를 갑자기 확 알아낼 수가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되니까 우리가 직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 그 사람의 직업을 물어볼 때는 어떤 sentence로, 어떤 대사로 물어보면 좋을까요? 저는 영어를 7년 동안이나 공부를 했으면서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1년, 교양과목 1년, 그렇게 7년을 공부했으면서도 어떤 사람의 상대방의 직업이 무엇이냐고 묻는 말은 What's your job? What's your job? What's your job? 너 직업이 뭐냐? 너 당신 직업이 뭡니까? 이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7년 동안 꾸준히 지속적으로. 그랬는데 쉐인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죠. What's your job? 이거는 마치 형사가 또는 경찰이 취조실에서 현행범, 현행범 말고 뭐 범인같이 생긴 놈을 앉혀놓고 너 직업이 뭐야? 라고 묻는 어투랑 같은 거라는 거죠. What's your job? 그러면 야 인마 너 직업이 뭐야? 이런 말투라는 거죠. 일테면. 에? 전 뭐 그냥 공손하게 묻는 건 줄 알았죠. What's your job? 그럼 직업이 뭐예요? 이러고 물어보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야 인마 너 뭐하는 놈이야? 직업이 뭐야? 이런 말투나 비슷한 거라고 하니 경악을 할 노릇이더군요. 자, 그렇다면 처음 본 사람에게 무슨 일을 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려면 그땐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될까요? 그 질문은 어이없게도 What do you do? <laughs> 였던 것입니다. What do you do? 였던 것입니다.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Do you 좀 주세요. 그런 소리가 아니고 What do you do? 그야말로 네가 하는 일이 뭐냐 <laughs> 그 소리잖아요. 뭐냐. 이게 더 건방져 보이는데 사실 What's your job? 이거는 점잖고 우아해 보이고 What do you do? 이거는 좀 상스러워 보이는데 말이죠. 참 이상한 거예요. What do you do? 이거 반말 같고 왠지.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게 쓰인다는 거죠. 직업이 뭡니까? 라고 물어볼 때 What do you do? 저는 이 문장을 대체 뭐하는 짓이야? 이런 의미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너 지금 뭐하냐? 무슨 짓이야? What do you do? 그렇게 생각했는데 쉐인이 아까 놀라면서 깜짝 놀라면서 그런 게 아니다. 결코 그런 게 아니고 What do you do는 직업이 뭐냐고 묻는 질문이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너 지금 뭐하냐? 저는 그리고 뭐하는 짓이냐 이것도 생각했었지만 너 지금 뭐하냐? What do you do? 너 지금 뭐하냐? 그 질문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질문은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이게 너 지금 뭐하니? 뭐 누가 이제 뭐 잔뜩 웅크리고 뭐 책상에서 뭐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친구가 나타나서 이렇게 보고 야, 너 뭐하냐? 이럴 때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때 What do you do? 너 직업이 뭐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직업을 물어볼 때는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라고 묻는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랬을 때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What do you do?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쉐인, 내가 What do you do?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거야? 그러고 물어봤더니 I teach English 라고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네? 당신 직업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왜 밑도 끝도 없이 I teach English면은 저는 영어를 가르칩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잖아요. 왜 저는 I'm an English teacher 뭐 또는 I'm an English, I'm an an이라고 해야 되나요? English면? 나는 영어 선생님입니다. 나는 당신 직업이 뭐예요? 그러고 물어봤으니 나는 영어 선생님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려면 I'm an English coach, 아니 I'm an English teacher 이렇게 대답하면 될 텐데 왜 I teach English라고 대답을 하느냐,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적 사고와 그러니까 영어적 어법과 한국적 어법이 서로 충돌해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What do you do를 우리는 당신 직업이 뭡니까? 라고 해석을 한다, 번역을 한단 말이죠. 근데 영어를 본래 그대로 직역을 한다면 당신 무엇 하냐, 무슨 일 하냐, What do you do? 당신 무슨 일을 하느냐 라고 물어봤으니까 나는 이런 이런 일을 한다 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질문 자체가 you do에 대해서 물어봤던 네가 하는 일. 근데 동사잖아요. Do. do에 대해서 물어봤단 말이죠. 네가 행하는 것. 그것이 뭐냐. 그래서 대답이 I'm an English teacher라고 나가는 게 아니고 I teach English 이렇게 나간다는 거죠. 내가 하는 것은 teach라는 거죠. 가르치는 것을 한다. 그래서 그때는 What do you do? 라고 물어보면 I teach English 이렇게 답을 하는 거지 I'm an English teacher 이렇게 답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색한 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What's your job? 그러면 English teacher 이렇게 대답할 수 있지만 명사로 물어봤으니까 What's your job? 직업이 뭐냐? 너 직업이 뭐냐? 나 직업 선생. I'm a teacher. 이렇게 답이 되는데 그때 가서 또 I teach English 이렇게 답하면 어색하다는 거죠. 명사로 물어봤는데 동사로 답한 거예요. I teach라는 걸로 대답을 한 거니까.
그러나 뭐 이렇게 대답을 하든 저렇게 대답하든 내가 teacher라는 것만 알면 됐지 뭘 따지냐 그걸. 그러나 원칙은 그렇다는 거죠. 원칙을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사람들이 원칙을 지키면 세상이 더 편해지지 않겠습니까? 네? 원칙을 지키면 세상이 좀 더 편해지겠죠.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당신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은 What do you do? 라고 묻는 겁니다. What do you do? 그러면 그 대답은, 그 질문을 받았을 때 대답은 어떻게 한다고요? 동사 무엇을 하는가, 하는 것, 무엇을 하나 라고 물어봤으니까 나는 이것을 한다 라고 말을 해야죠. 하는 것, 행위. 그러니까 뭐 땅을 파면 땅을 판다고 얘기하고, 뭐 하늘을 날아다니면 하늘을, 이거 발음이 잘 안 되지. 하늘을 날아다닌다고 대답을 하고, 그런 식인 거죠. 권투를 하면 권투를 한다고 얘기하고, 수영을 하면 수영을 한다고 얘기하고. 그랬을 때 쉐인이 저한테 내가 형님한테 What do you do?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그래서 저 자신 있게 I am an art director of the monthly magazine PAPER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으하하하하, 제가 동사로 대답하라고 그랬잖아요. 형님이 PAPER art director인 거 내가 다 알아. 근데 그거 말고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된다니까. 틀린 거라니까. 틀린 건 아니지만 아무튼 어법에 맞지 않는다니까. 그게 아니고 형 같은 경우는 I work for a monthly magazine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된다. 뭐 또 as a art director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I work for a monthly magazine paper 이렇게 대답하면 될 거라는 거죠. I work, work 일한다. Monthly magazine paper에서 일을 한다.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which department, which department 라고 물어볼 거라는 거죠. 어느 부서에서 일하시나요? 회사에는 여러 이 부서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느 파트에서 일하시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어느 파트에서 일하시나요? 파트.
그래서 which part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나? 그리고 쉐인에게 물어봤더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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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게 물어보는 거는 마치 쇠고기에서 등심 줄까, 갈비 줄까, 안창살, 뭐 부채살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파트, 부분을 상징하는 것이 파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묻는 게 아니라 which department 이렇게 묻는 거라고 하더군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design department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는 거죠. 뭐 그때 가서 이제 I'm an art director 이렇게 소개할 수도 있는 걸 테고, 그리고 그냥 뭐 디자인 또는 그래픽 디자인 또는 뭐 editorial design이라고 말하면 되겠지만, 그 디자인이라고 표현을 할 때 그냥 디자인 이렇게 대답하는 것과 디자인이라고 대답하는 거, 그 영어는 제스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주보고 얘기할 때 그냥 디자인 그렇게 말하면 얘기가 대화가 단절, 나 너랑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 디자인, 디자인. 그리고 딱 끝나면 아, 나 너랑 지금 뭐 길게 얘기하고 싶을 기분이 아니야. 디자인 하는 줄만 알고 있어 그냥. 디자인 뭔지 알지? 나 디자이너야. 이런 대답이 되고, which department라고 물어봤을 때 design 이렇게 살짝 웃으면 design 이렇게 웃으면서 대답을 하면 뭐 디자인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나 디자이너야. 응? 좀 멋지지 않냐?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봐라. 이런 게 된다는 거죠. Which department 하고 물어봤는데 design 그리고 딱 끝나는 거랑 design 이라고 대답하는 거 사이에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상대가 있고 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여담인데, 쉐인이 그 학원에서 학생들을 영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많이 가르치는데 쉐인이 가장 의아하게 생각하는 점 중에 하나는 그거래요. 우리나라 학생들은 why 라는 질문을 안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런 거죠? 왜 그래요? 무엇 때문에 그런 거죠? 거기서는 왜 그렇게 하나요? 그러니까 have a good time에서는 왜 a가 들어가고 do you have the time에서는 왜 the가 들어가고, 그리고 당신 시간이 있냐 그럴 때는 Do you have time? 왜 어디는 a가 들어가고 어디는 the가 들어가고 어디는 안 들어가고 이러는 게 왜 그런 거예요? 라고 물어보질 않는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그래서 자기는 그게 너무 이상하대요. 어떻게 안 물어볼 수가 있지, 그거를? 분명히 이상하잖아요. 어디에는 the가 들어가고 어디에는 a가 들어가고 어디에는 안 들어가고 이상하잖아요. Have a good time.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ime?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똑같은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도 어디는 a가 붙고 어디는 the가 붙고 어디는 안 붙고 이런 걸 궁금하면 물어봐야 되는데 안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물어보는 게 좋다고 봐요. 궁금한 걸 참고 넘어가면 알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는 마구 물어봅시다. 꽉꽉꽉 꽉 깨물어서. 아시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방송이 좀 점잖았던 것 같군요. <laughs> 그러나 내일은 또다시 원래 모습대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네, 지금까지 PAPER의 해적 방송 What a fucking English의 멋쟁이 English trainer 김원이었습니다. See you tomorrow. Bye bye.